예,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부산 다대포 라스팍 국제영화제 가는 날입니다. 어이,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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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이거 있어.
와, 왜, 왜? 뭐, 뭐, 뭐. 앉아봐, 앉아봐. 아니, 아니.
아빠 이거 해놓은 거 이거.
아, 아빠 뭐 한 거? 이거? 지네, 지네? 지네 어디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가보자. 잠깐. 어? 아, 아빠가 해결했어, 해결했어.
아빠 빨리 가자.
어?
빨리 가자.
빨리 어디 가?
아파트.
아파트로?
아, 빨리.
아파트는 8월 30일 날 할머니가 나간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놀랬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근데 아빠 가니까 도망가고 없어. 없어. 오늘 우리 어디 가는 거 알아요?
어디 가요?
우리 오늘 다대포 가잖아. 다대포. 부산 다대포.
부산?
부산 다대포. 바다, 바다.
바다! 오, 바다!
바다.
바다, 나이스.
나이스. 자, 아빠하고 한번 찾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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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손뼉을, 어?
까매졌어? 까매졌어?
어이구, 참네. 손뼉을 다 치야지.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오늘 이제 주치킹칭 그 감독들, 영화 감독들, 라스팍 인터내셔널 페스티벌 한다고.
이것도 있어?
인터내셔널.
텔레비에 나온 사람들이?
테레비 나오는 사람들, 영화에 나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는 톰 박씨 감독, 영화 감독, 영화 감독.
텔레비에 나온 스타들이 있어?
오늘 텔레비 나오는 스타들도 만나고, 이장호 감독님도 만나고, 응?
내 생각하는 주주씨 있어?
그래?
내 생각하는 주주씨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 아, 생각하는 주치크칭이 무슨 말이야?
텔레비 나오는 사람, 영화 배우.
영화 배우 주치크칭. 아, 주치크칭. 그러니까 아빠 주치크칭, 도칭은,
몽골에서 한국 영화 봤어요.
아, 봤어.
엄마도 너무 좋아서 <laughs> 같이 보고.
재밌었어? 영화 어떤 영화인데?
한국 영화.
뭐 어떤 거? 어떤 영화인데?
까먹었어.
까먹었어?
이름.
자, 미미야, 어제 이제 연습한 노래 있잖아. 남행열차.
예.
그거 한번 해보자. 우리 미미 한번 불러보자. 어제 미미가, 어제 왜 미미 집에 있었어?
씻고 집 청소하고.
집 청소하고. 아유. 그래서 집이 이렇게 깨끗하구나. 고마워.
네.
자, 남행열차 한번 불러봐. 오케이.
가슴 쫙 펴고. 그렇지. 자, 들고, 들고. 그렇지.
흔들리는 차가운 눈으로.
아이고, 잘하네.
피눈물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아이고, 잘한다.
그때 나는 사랑, 나는 사랑, 사랑을 뿌리지는데 만났었어도 당신은 몰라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아이고, 잘하네. 오, 그럼 어제 집에서 청소하면서 노래 연습했네?
오늘은 호람속 어디나 뜨거 이런 소리 설명인데.
아이고, 잘한다.
이 눈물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하이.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난 내 사랑, 많은 사랑, 자고의 달이 지난데 말할 수 없어도 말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그래도 없어도 내 주는 몰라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하네.
아니 그래 어제 계속 연습을 했네. 아이고 이쁘지, 아이고 이쁘지, 아이고 이쁘지. 오늘 조금만 더 연습하면 좋겠다. 발음이 그래서 그렇지 음은 랄라라라랄라 랄라라리리리 랄랄랄라랄랄라라 이렇게 다 음은 다 외웠어. 음은 다 알아. 그러니까 발음, 가사 발음, 응? 깜빡깜빡이는 해봐.
깜빡깜빡이는.
깜빡깜빡.
깜빡깜빡.
빗물이 흐르네.
빗물이 흐르네. 내 눈물도 흐르네.
어우 잘하네. 다 외워버렸네. 아이고 잘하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어요. 인사하고.
오늘 밖에 너무 시원해요.
그래요? 예.
그리고 안 더워서 행복할 수 있어요. 오늘 밖에 안 더워.
안 더워요. 그래서 좋아.
행복했어요.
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같이.